시린 물로 닦아보는 애달픈 세월이 뭐냐? 날마다 고단해요. 뭐 한 가지 하려고 수월한 게 없어. 인격의 성화가 믿음입니다. 사람이 난접하고 조잡한 사람들 보면 믿음이 없어요. 너그럽고 섬세하고 결단 잘하고 영적인 순종 잘하고, 성경에 보면 다른 것이 아닙니다. 예수님 뜻 정해놓은 거 순종하는 겁니다. 어? 이 시대의 선악과는 남하고 경쟁하는 거예요. 남의 거 부러워하는 거예요. 내가 반열이 이렇게 정해졌으면 내 자식은 뻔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야곱은 늘 시린 물로 닦아보는 애달픈 세월인데 삼십삼 장에 가보면 야곱의 속성이 뭐가 나와요? 몸을 일곱 번 굽혀서 에서에게 가까이 가서 나가서 절을 합니다. 삼십삼 장 삼 절에. 여러분, 신앙이 없으면 사람의 종이 돼요. 기도로 하나님이 젖었으면 이런 거 무시하고 가야 되잖아. 아, 형, 형님 왔어. 이렇게만 해도 되는데 사백 명이라는 숫자를 보고를 받았어. 내가 준비하지 않으면 내 인생의 완전 숫자 사백 가지가 나를 괴롭혀. 암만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. 사백 가지가 나를 괴롭혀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지금 오는 깨달음은 뭐냐? 얍복강 강가에서 고난이 떨어질 때 다 해결받아야 돼. 요때는 체면이고 자존심이고 없어야 돼. 뭐 그렇게 죄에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자존심이 강해. 하나님 볼 땐 죄에 쓰러졌어. 말 한마디 잘하면 천국 가고 말 한마디 잘하면 지옥 가는데, 하나님의 주권사상은 순종하는 자의 편이에요. 불순종은 무조건 마귀로 쳐요. 그 많던 노아의 세 후손이 창세기 십 장에 어마어마한 민족으로 발전해 나가는데 아르박사 후손들만 선택해갖고 쭉 가잖아요. 그 다음에 에서를 주라고 표현했습니다. 창세기 삼십삼 장 오 절 팔 절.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걸 원하지 않았어요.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고 그랬어요. 네? 하나님 나라는 철두철미하게 질서이기 때문에 먼저 나온 자보다도 나중에 나온 자. 항상 보면 성경에는 나중에 기록된 자가 큰 자예요. 그 다음에 자신을 에서의 종으로 표현합니다. 창세기 삼십삼 장 오 절. 우리가 죄를 지면 죄의 종이 되어져서 죄가 달콤해요. 죄는 뭡니까? 믿음으로 살지 않는 건 다 죄라고 그랬어요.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. 그럼 믿음은 뭐냐? 하나님이 정해놓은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. 겁나는 환경이면 담대하라. 그죠? 그럼 이긴다. 담대하라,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. 그 다음에 에서에게 은혜를 입으려고 한다고 고백합니다. 창세기 삼십삼 장 팔 절. 여러분, 우리는 은혜를 하나님한테만 입어야 돼요.
교회한테 입어야 돼요. 직분한테 입어야 돼요. 예배한테 입어야 돼요. 은혜를 오늘 표현이 입는다고 그래요. 그래야 마귀가 봐요. 아, 저 은혜 입으신 분이라 내가 못 들어가겠다. 마귀 입은 사람이 너무 많아. 마귀 입은 사람. 거칠고 말 잘라먹고 속 표현과 겉 표현이 다르고, 이걸 죄라고 그래. 속 표현은 그렇게 생각하면서 겉 표현만 하는 거야. 자, 여섯 번째는 에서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다고 고백합니다. 창세기 삼십삼 장 십 절. 하나님이 얼마나 섭섭하셨을까요? 하나님하고 동행하지 않으면 지옥 가잖아요. 우리는 버릴 수 없는 거예요. 환경은 얼마든지 버리고 물질도 얼마든지 버리고 내 생명을 버리더라도 하나님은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. 꼭 깨닫기를 바랍니다.